여기부터 좀 쫄깃하게 즉돌 말고. 아, 씨발! 어? 아, 씨발! 나 뭐, 애니메이션 건너뛰기 누르는 거 모르고 그러면서 씨발! 아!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장호야, 계좌 알려줘라. 10만원 보내줄 테니까 돈 띄워줘. 됐어. 그걸로 맛있는 거 사먹어. 어? 야, 뭐 10만원이 장난이야? 그걸로 가족 외식해 가서 10만원에 돈 띄워보자고? 야, 됐어 임마. 그냥 너 맛있는 거 사먹어. 돈 그렇게 함부로 쓰지 마라. 돈 가자 계좌 알려줘라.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너? 막상 그랬는데 100원 보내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보낸다고? 아, 진짜. 야, 이거 10만원을 아니 맛있는 거 사먹어 그냥 임마. 제 계좌는 그럼 이겁니다. 여기 적겠습니다. 야, 근데 보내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라. 그거 10만원 아깝다 내가 볼 땐. 저분이 저렇게 보내주면은 내 돈도 10만원 플러스 해야 되겠네. 어? 아, 짱쿠한테 10만원 돈도 아닌가 보면 아니고 여러분들. 야, 10만원 벌려면 얼마나 족뱅이 쳐야 돼. 그런 거를 저 한 방에 저렇게 보내준다 하니까 미안해서 그렇지 나는. 저 친구가 저렇게 보내주면은 저도 제 돈 10만원 해서 하겠습니다. 야, 진짜 보냈어 근데? 야, 짱쿠 화이팅으로 진짜 보냈어 저 사람. 아, 형님! 형님, 근데 그 10만원 이렇게 한 방에 주시는 거 보니까 조금 돈이 많으신 것 같은데 시원하게 100만원 한 번 안 될까요 형님? 농담이고요. 아, 진짜 농담이고요. 아니, 야, 근데 아씨. 아니다. 야, 형님 계좌 부르세요. 제가 10만원 다시 드리고 제 돈 20만원 하겠습니다. 그냥 내가 그 딱 마음만 받을게. 동 띄우면 뭐 있냐고? 동 띄우면은 잡템 한 50개 더 먹지 않을까? 보자. 그러면은 이거 사면 된다고? 요거 사라고? 요거? 영롱한 이거? 두 개 살 수 있네. 딱 두 개. 오야, 6,000개 나왔는데? 아, 300개는 기본이랬지? 야, 이거 개꿀이네. 이거 15개 나왔어. 제발, 제발 잘 나와라 여기서. 제발. 몇 개냐 총? 8,750개. 야, 나쁘지 않아. 오, 이거 괜찮은데? 아, 자, 뭐라는 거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지금 원래 이거 안 사도 되는 거였잖아. 자, 7개 더 남았어. 7개. 뭐야? 아, 계속 나오네? 오, 뭐야? 크로저, 야, 크로저가 13,550개? 거기다 의상 세트 2개? 야, 뭐야, 존나 잘 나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너 진짜, 너 지금 박자고 너 뭐 하는 거야? 너 개돼지야, 너? 이거 대충 한 15만원어치? 한 15만원어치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방금. 자, 다시 let's go. 그 250에 띄울까, 동? 어떻게, 그냥 200 스택 태워? 250 말고? 자, 250 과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 얘들아. 나한테 10만원 싸준 저 입문자 7132 혹시 김재희 아니야? 농담입니다, 농담. 지금 그러면은 15만원치 까가지고 나온 게 크론석 13,500개랑 의상 세트 2개랑 그리고 조언 90, 60 value 이것도 거기서 나온 건가? 나쁘지 않네. 장기도 150개 나왔어. 저거 좀 나름 괜찮네? 그러니까 의상 10개 사는 것보다 저게 훨씬 혜자다.
오늘 펄질 30만원 질러서 의상 사서 갈아가지고 유 군왕 하나 띄웠는데 지망겜.
마도왕님, 오늘 그나마 내가 위안이 좀 됐겠네, 그지? 오늘 마도왕님 같은 경우는 아, 족같다, 게임 접을까 그러고 있다가 아까 이제 크론석 풀고 찌른 거 보고 조금 위안을 했겠다. 클라 삭제하려다가 방송부 안 해줬다고. 아, 제발 10만원도 후원해주셨는데 잘 떠라 진짜. 오늘 근데 스토리 민다고 켜놓고 지금 3시간 동안 뻘짓거리만 존나 하고 있네. 야, 잠깐만. 아, 제발. 이거다! 벨리아 타짜예요! 말했지? 야, 뭐 그래, 아까 실수로 하나 안 눌렀어. 그래도 정가보단 싸! 그건 맞잖아. 그래도 도합 지금 20트가 안 들었다. 이게 바로 벨리아 타짜 클래스. 자, 이번에 애니메이션 건너뛰기 누르고, 자, 1트. 자, 2트. 자, 3트. 쉽지 않아. 역시 운은 확실히 쉽지 않네. 쉽지 않아요. 단단하네. 아, 몇 트 남았냐? 자, 4트 남았어요. 4트. 아! 제발, 제이야, 가자! 가보자! 오늘 한번 보여주자! 이거지! 나이스! 이게 바로 벨리아 타짜 클래스! 이거거든! 여러분들 좌절하지 마세요. 아셨죠? 오늘부터 강화 명당은 아시다 봉황 대가리 위! 여기서 군왕 띄우세요! 야, 지렸다 씨발. 도파민 뿜뿜뿜이다 오늘. 자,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야, 이거 이펙트 나오는 거 맞냐? 나오긴 나오는데. 쩔었어! 이펙트 나와요, 네? 누가 소금에 오줌 갈기냐고. 야, 이 새끼야! 너 아까 내 표정 안 봤지? 그래서 이제 뭐 하냐고? 야, 이제 투뉴 가서 파밍해야지, 어? 아까 나 그 스토리 밀러 갔을 때 표정 한번 봐볼까? <laughs> 야, 나 아까 스토리 밀 때 표정 한번 보여줄게. 존나 웃기네? 표정 울라 그래, 씨발. <laughs> 이렇게. <laughs> 이 상태에서 어떻게 스토리 미냐고. <laughs> 어? 아, 진짜, 씨. 진짜. 아까 나 진짜 너무 멘탈 나갔었어. 어? 아까 진짜, 씨.